그림은 해가 진 직후 관측한 달의 위치와 모양이래요. 해가 진 직후 관측한 달의 위치가 몇 시간 후 서쪽으로 이동하는 까닭은 결국에는 뭐 왜 그래요? 모든 천체가 동에서 서로 이동하는 까닭은 바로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? 지구의 자전에 의한 달의 일주운동 때문이고요. 매일 같은 시간에 관측되는 달의 위치가 점점 동쪽으로 이동하는 까닭은 달이 뭘 하기 때문에 그래요? 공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. 달이 어디에서 어디로? 서에서 동으로 지구 주위를 공전하기 때문에 예, 매일 서쪽으로 갑니다. 대략 그래서 여러분들 아, 동쪽으로 매일 동쪽으로 가는데 하루에 약 몇 도 정도 공전을 하냐면 십삼 도 정도 공전을 해요. 그러니까 십삼 도면 여러분들 지구 자전 속도가 한 시간에 십오 도잖아요. 그렇죠? 단데 달이 매일 십삼 도 정도를 더 어디로 가 있는 거예요? 동쪽으로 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지구가 달을 보려면 십삼 도를 더 돌아야 돼요. 매일매일. 그러니까 십삼 도 돌려면 대략 얼마나 걸릴 것 같아, 여러분들? 한 시간에 십오 도 가잖아요. 십삼 도를 돌려면 대략 한 오십 분 정도가 걸려요. 그래서 약 십삼 도를 서에서 동으로 공전을 하기 때문에 달은 달이 뜨는 시각이 매일 약 오십 분 정도 늦어집니다. 예, 달이 뜨는 시각이 예, 매일 오십 분 정도 늦어집니다.